아, 안녕하세요. 저 처음 뵙네요. 아무튼 우리 쪼마니 품바님 어, 또 무대에 처음 서보고 어, 무대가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좋아요? 아주 끝내주네. 예, 나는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 이런 무대에서 맨날 밑바닥에서 하다가 아, 처음 위에 올라와 보네. 그치? 우리 그때는 우리 바닥에 돼 있지? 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기서 무대에 한번 서보고 우리 또 아는 우리 또 형님부터 시작해서 동생들, 친구, 예, 같이 이렇게 놀러 왔네요. 놀러 왔다가 이렇게 또 마이크 한번 잡아봅니다. 아무튼 영광스럽고요. 예, 또 다른 거 없어요. 저도 뭐 이렇게 노래밖에 없네요. 무슨 뭐 분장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많이 목소리 내본 적도 별로 없어, 거의 없어가지고 올라가다가 혹시 끽살이 나고 목이 막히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혹시 우리 감, 감독, 특히 감독님들 편집해갖고요 잘하게끔 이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떨리네. 아무튼 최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술 먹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사람이 좋다, 당신이 좋다, 좋은 사람과 살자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행복한 사람. 나는 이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아니, 나 이런 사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여러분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고마워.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아유, 진짜 가만있어봐. 잠깐만. 네. 저기, 어, 예. 이런 거 하나 더 준비해 놔봐요. 이거. 어, 이게 좋네 보니까 묵직하니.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솔직히 사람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살면서 어, 이런 때가 가장 더 행복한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시간인데 요거 잠시 여기다 아, 이렇게 놔야 되겠네. 아, 어, 어, 어디 계시죠? 어, 아, 안 보여. 아, 저기 계시네. 아, 여기서 뭐 좀 잘 사는가 봐요. <laughs> 있는가 봐. 예. 어, 뭐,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clears throat> 자, 아무튼 <laughs> 사람이 좋다 한번 보내드렸고요. 예, 그리고 저기 예, 오래간만에 진짜 마이크 잡으니까 올라갈 때 아우 힘드네요. 벌써 목이 아파요. 아, 그래서 가수들이 힘들다라는 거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 그전에는 매일 매일매일 소리 지르면 그걸 몰라요. 나중에 목 죽는 줄 그거 모르는 거 그냥 계속 지르는데 어, 갑자기 지르니까 목이 확 막혀버리네. 어, 저 인간 얼굴 보니까 더 막히네. <laughs> 아, 아이고, 그래도 진짜 고마운 동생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평생을 평생을 이렇게 따라다니라고. 아이고 죽겠어요, 죽겠어. 예. 어, 저 사람이 술 먹는 게 일 년에 한 저 양조장 예, 그, 그 통을 다 아마 뭐 마실 거예요. 하루치네. 아, 그래도 끄떡 없어요. 자, 이번에는 음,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했죠 제가? 아, 당신, 아, 그래 맞아요. 우리 저 우리 아 보람이 사랑합니다. 야, 진짜 잘생겼어요, 그죠? 어, 애기도 애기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났대? 음, 아니 그냥 무슨 빼닥이야 빼닥이 보니까 아주 똑 닮아가지고 어, 지금 보내 저기 돌아다니네. 아유 참 이름도 다 아니 안 물어봤어요. 윤슬 승이 조씨요? 어, 조씨네 또 하필이면 우리나라 조씨가 많아요. 조까치 조, <laughs> 아무튼 조자가 많아요. 근데 승, 조씨는 참 직계가 그래. 어, 뭐 중국말로도 그렇다면 뭐 식사하셨다 뭐라고?
어, 씨발놈아? 아, 뭐, <laughs> 어, 좋다가. <laughs> 자, 아, 아무튼 그래요. 조씨가 조심해야 돼. 자, 아무튼 가겠습니다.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 그거 까먹었었는데 그거 한번 해드릴게요. 자, 아무튼 아, 이쪽은 참 아, 처음 뵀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최고봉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박수도 안 쳐도 되고 뭐 괜찮습니다. 아무튼 많이 좀 사랑해 주신 이 쪼마니 공연단, 예, 진짜로 열심히 좀 응원 좀 해주시고요. 그죠? 어, 저는 뭐 영상으로 이렇게 눌러드리게 했지만은, 예, 혹시나 팬분들은 어, 최선을 다해서 좀 이렇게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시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가사 한마디 너무 좋아가지고요. 예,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람이 좋다도 그렇고 참 우리들이 많이 좀 쓰는 단어여야 될 것 같아요. 오지 못한다면 가지 마세요. 이렇게 애원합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그렇게 원한다면 차라리 내가 갈게요. 지키지도 못할 약속 하지 마세요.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 당신을 사랑해도 너무나 사랑해도 모든 걸 잊어줄게요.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마음을 어떡합니까? 나는 당신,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니 괜히 따라와갖고 돈 쓰고 싶네. 어, 감사합니다. 리버브 좀 조금만 더 줄여주세요. 네. 아, 미안해요. 아, 이, 이, 조금만 좀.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마음을 어떡합니까? 나는 당신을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제 여동생들이에요, 지랄하고. 집구석에 있으라 했다 폐 나와갖고. 에, 참. 아, 아, 이거 뭐 떨어, 아, 이거 좀 주워줘요, 이거. 아, 꼭, 그지, 저 개그맨 누구 같다. 이, 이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은데, 어디서? <laughs> 에, 눈 뜬겨? 예, 때, 알았, 알았어요. 때, 때. 아, 때도 하나 해드릴게요. 아, 이번에 저 조용한 거 하나 해드릴게요. 요즘 보니까 저, 저 가사가 또 너무 좋더라고요. 맨날 시골에 살다 보니까 그 팔십 년대 소원이 서울 가서 사는 거였었어요. 서울 가서. 그래서 서울가 살자라고 뭐 요새 좀 뜨는 것 같아가지고 어, 한 번도 안 불러본 거지만 <laughs> 여기서 처음 한번 불러보는 겁니다. 요거 될란지 모르겠네. 큰일 났네. 예, 아무튼 그 옛날에는 저 진짜 서울 가서 사는 게 꿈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이 가사가 좀 거꾸로죠. 시골, 시골 가서 살고 싶어요. 근데 이제 가사가 옛날 생각나서 한번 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서울가 살자. 어, 남자 키만 눌러주시면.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 이불 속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야가 말한 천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 살자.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다면 우리 무슨 걱정 있을까요? 그대 원망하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우리가 살자. 그 다짐과 좋은 약속 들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야가 흘린 미안한 눈물이 괜찮아 서울가 살자. 별빛이 뜨고도 해가 있다니 그곳에서 어떤 행복 기다릴까요? 그대 원망하지 않아요. 아, 내가 더 원했었던 건 사랑일 테니 그게도 놓지 말아요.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 달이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 그댈 원망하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우리가 살자. 아이, 감사합니다. 아, 힘드네 이거 노래 틀렸네. 하다가 보니까 틀렸네. 아, 처음 해보는 거라 미안합니다. 저 틀린 거 이해해 주시고요. 아, 누가 이렇게 술 먹였어? <laughs> 아니, 내 술을 못 먹는 처자들 같은데. 아, 이거, 이게 응원해 주는 거 맞죠? 네. 혹시 저기 비아냥거리고 이러는 건 아니죠? 아, 느낌이 이제 다른 파에서 와갖고 막 나 일부러 그러는 거 같기도 하고 막 헷갈려 죽겠습니다. 네, 아, 이번에 어, 한, 한 곡 더 해도 돼요?
아, 아니 왜냐면 요새 솔직히 보니까 신곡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난 옛날 노래만 맨날 하다 보니까 쪽팔려갖고 연습 오면서 연습한 거예요. 아, 이 노래도 그렇고 아까 그게 틀리 어쩐지 틀릴 것 같더라고. 지라고 가사를 틀리대. 아, 이번에도 이게 처음 불러보는 건데 아, 진성이 나 그런 우리 엄마를 한 번도 못 불러봐서 이게 남들이 부른 거 아까 누가 불렀죠 참. 아, 보라이 품바가 아까 참 부르는 거 봤어. 에이 저거 내가 연습한 건데 그냥 오늘 하려고 했는데 앞에 하더라고. 아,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그냥 저기 그거 진성 거면 그냥 원키로 그냥 주, 뭐 줘도 돼요. 아니 저기 이걸 한번 들어봐서요. 누가 했냐면 저거 뭐 태연이? 아 누구지? 이거 미스터 미스트롯인가요? 거기에서 태연이가 불렀지. 태연이가 내가 참 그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포항에서 한번 요만할 때 들고 저기 마이크를 해갖고 노래 시켰거든요. 욕 돼지게 처먹었어요 저. 아이고 어린 거 그냥 무슨 겨울에 아니 그 추운데 왜 고생시키냐고 엄청 욕 먹었습니다. 아 그래도 태연아 미안하다. 그때는 난 몰랐다 야. 아, 나 찾지 말고 어머니 한 번 더 찾아봐. 아 진짜. <laughs> 예. 아, 최고봉은 뭐 금방 잊어버릴 이름이지만 어머니는 평생 죽어서도 잊지 못할 이름이 어머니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만 생각하면 아버지만 생각하면 아버지? 아 가만있어 봐. 이번에 참 아버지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나 한 곡만 딱 더 해드릴게요. 조용한 거 하나만 하고 아 갑자기 아버지가 생각났네. 가만있어 봐. 제목이 저기 내 이름 아, 내 이름 아시죠? 아, 내 이름 아시죠? 있나 모르겠네요. 참 이거 신곡인 것 같은데. 예, 장, 장민호 거예요 이게? 아 맞다 맞다. 그거 한번 아, 이게 될란가 모르겠네. 참 아버지. 제가 왜냐면은 각설이 각설이 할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그 음종을 임종을 못 뵙고 아, 그랬습니다. 저기 보은 대추축제 가서 한 열흘짜리인데 일주일 하는 때에 아버님 돌아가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막 진짜로 앞이 안 보이게 달려갔네요. 근데 결국은 못 뵀습니다. 이제 우리 집 앞에 앞산에다가 이제 지금 아버지 이렇게 모셔드렸는데 아버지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미안해요. 무슨 저기 어, 사부곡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어두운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 새들도 나무들도 비 오는 밤 조심조심 가세요. 넘어지면 안 돼요. 달님이 먼 길을 지킬 겁니다. 내 이름 아시죠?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 내 이름 아시죠? 가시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 길 잃으면 안 돼요. 꿈에 한번 오세요. 잘 도착했다 말해요. 멜로디 완전히 깨졌어요. 아유, 아무튼 아, 아버지 진짜 많이 보고 싶네요. 조심조심 가세요. 넘어지면 안 돼요. 달님이 먼 길을 지킬 겁니다. 내 이름 아시죠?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 내 이름 아시죠? 가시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 길 잃으면 안 돼요. 꿈에 한번 오세요. 잘 도착했다 말해요. 길 잃으면 안 돼요. 꿈에 한번 오세요. 잘 도착했다 말해요.
감사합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에, 괜히 어, 어. 미안해요. 무슨 마음을 막 이상하게 불안하게 하고 아무튼 저는 예, 이만. 예? 나는 저기 메르텔인지 뭐, 뭐 여, 누구 여자 누구지? 메텔 메텔을 좋아해요. 철이보다. 철이 자 철이 철이 것도 해야 돼. 알았어. 군사 하나만. 아, 거시기 저 잠깐만. 저기 이제 신청했으니까 얼른 돈 만 원만 하나 갖고 나와 빨리. <laughs> 어, 어, 얼른 갖고 와, 얼른 나와. 여기 무대비 줘. 어, 아, 왜 자기가 갖고 나와, 여보? 아, 집에서 있으랬더니 자꾸 돈만 쓰고 줄 알아. 왜, 왜 당신이 갖고? 아, 네, 두 번째 마누라예요. <laughs> 아, 두 개. 나 성공했네, 두 개. 요거, 요거, 이제, 예, 군산항아 마지막 갖고 한 걸 요것도 해드릴게요. 아우, 미안합니다. 예. 오, 이상하다. 만화에서 본 그런 그림이다. 또. 그래서 저렇게 어떻게 말르면서 저렇게 머리도 똑같아요. 와, 아무튼 갑니다. 군산항에 한번 하고, 예, 어, 저는 얼른 물러가겠습니다. 식구들하고 저도 술 한잔 해야 될 게로, 아, 이따가 저 이거 하려면 오세요. 야, 갑시다. 갑시다. 군산! 안녕! 어허! 바람이 날리는 눈꽃으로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칠갑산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발매기야 이 내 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첫 번째 마누라, 두 번째 마누라, 세 번째 마누라, 네, 네 번째, 아유, 아유, 가, 가, 가방도 주고, 아유, 감사합니다. 어, 누구시죠, 대기? 다섯 번째는 아닌데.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칠갑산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이거 다 줘라. 어제도 오늘도 칠갑산 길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 칠갑산아 산새들이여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맘 들리거든 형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예. 아, 감사합니다.